주제에 나올 주인공은 서벨로 짭 프레임을 속여서 사가지고 열심히 타고 다녔고, 그래서 나는 짭 서벨로에 만족한다. 그래서 이벤트로 요거 필요한 사람한테 그냥 나눠줄게. 어, 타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라고 아주 큰 배포를 보여줬던 이 친구가 바로 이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십 개월 차 사드에서 재밌게 활동하고 있는 그냥 자린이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린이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언제 입문했어요?
입문한 지는 일 년 넘긴 넘었는데 클릭 페달을 입문한 지가 한 이제 십 개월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처음 드론라이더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네. 어, 솔직히 좀 신기하긴 했는데, 아, 그때 제 마음이 너무 심란해가지고 서벨로 때문에 그런 거는 일단 안 보이고 영상 끝나고 나서 이제 보였는데, 아, 실물이 좀 낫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네. 음. 사회생활 잘하네. 여기서 이 친구가 솔직하다는 게 여러분들 정확하게 증명이 됐습니다. 그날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저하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이 친구랑 제가 재연을 한번 해볼게요. 자, 혼자, 혼자 자전거 타요?
어, 네. 어, 혼자 그냥 자전거 자출할 때 그냥 자출만 하는데 그냥 혼자 자전거 타요.
자전거는 뭐 얼마나 타요?
그냥 자출만 하니까 한 하루에 그냥 삼십 킬로미터씩 그냥 일주일 탑니다.
그렇게 많이 타진 않네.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아요. 근데 다른 운동도 하니까 그래도.
어. 자전거 타신 지 뭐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뭐 그러면 자출할 때 뭐 속도 몇 킬로 정도로 이렇게 가요?
어, 그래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사십은 그냥, 아, 지금 얘기하니까 웃기긴 한데, 아, 사십은
<laughs> 가 뭐였냐면 출을 하는데 사십으로 회사를 간다는 거야. 그 올 때 사십으로 온다는 거야. 자전거를 타면서. 그때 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서벨로도 짭프레임인데 저것이 <laughs> 속도계 캐차 있어가지고 이게 지피에스 안 되고 막 속도 뻥튀기 된 이런 속도 쓰는 거 아니야? 아니, 자전거를 잘 타게 생기긴 했는데 탄지 일 년도 안 된 놈이 회사를 출근하는데 사십으로 간다고? 다시 물어봅니다. 사십으로 간다고요? 회사를?
근데 뭐 그냥 사십은 그냥 무난히 내고, 그럼 뭐 오 킬로미터 할 때는 오십도 내고 육십도 가요. <laughs>
착각하는 거 아니야? 이게 정신이 좀 이상한 거 아닌가? 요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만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같이 얘기를 나눴던 다른 오래된 자덕분하고 제가 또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쟤 좀 이상한 것 같죠? 뭔가 착각하는 것 같죠? 속도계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내리막을 출근하는 거 아닐까요?
오, 드론 마, 맞는 것 같아. 쟤 좀 이상해. 멀쩡한 줄 알았더니 입문한 지 안 돼 사십, 사십으로 간다고? 에이, 뭐 착각한 거겠지.
뭔가 착각하고 있겠지라고 생각했어요. 멀쩡하게 생겼는데 애가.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러면 그 잘 타네. 혼자 타지 말고 우리 사드라는 동호회 있으니까 와서 우리 동호회 가서 같이 한번 타볼래요?
근데 뭐 그냥 네 알겠습니다. 뭐.
다다음 날에 벙이 있었어요. 그러면 요때 벙에 같이 나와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맞아요.
첫 벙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첫 벙에 있었던 에피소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냥 한 벙에 나갔을 때 한 열다섯 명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일조였고 길도 잘 거기까지 뭐 모르고 뭐 삼십오만 넘지 말래서 그냥 딱 그만큼만 계속 갔거든요.
음.
막 갑자기 뒤에서 따봉을 한 열다섯 명이 다 날려주시면서 훅 지나가는 거예요. 답답했는지 이게 뭐 잘했다는 건지 몰랐어요. 그때 몰라가지고 떡볶이 먹으면서 계속 고민을 했죠. 아, 이게 맞는 건가.
첫 벙을 갖고 본인은 첫 벙을 가서 잘 모르고 팩주행도 한 적도 없고 벙이 갔는데 그 형님들이 잘 탄다고 얘기를 들었으니 앞에서 한번 삼십오 넘지 말고 가봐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삼십오로 갔습니까?
네, 그래서 삼십오만 안 넘으려고 진짜 필사적으로 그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나는 사십으로 갈 수 있는데 삼십오로 갔다? 눈치 보여서?
예, 그거는 이제 올 때, 예, 맞아요. 올 때 이제 그거는 이제 얘기.
<laughs> 그러면 삼십오로 가는데 난 사십으로 가고 싶은데 첫 동호회라서 삼십오로 간 거야.
네. 근데 뭐 그것도 있고 약속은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슬슬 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냥.
오. 아, 그 슬슬 삼십오로 갔습니까?
네, 그냥 허리 쭉 펴고 뒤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허리 쭉 펴고 그냥 <laughs> 엠티비 타듯이.
자, 여기 그 자리에 있었던 목격자 나오세요. 친구가 삼십오로 선두를 서서 끌고 갈 때 뒤에서 피 빨던 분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뭔 잘 모르는 젊은 친구가 혼자 사십으로 다니더니 콧방귀를 좀 꼈겠지. 그죠? 오래된 자덕들 고인물들이
에휴, 무슨 사십이야 뭐 착각이겠지.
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팩주행을 안 해봤으니 앞에 서서 한번 삼십오로 한번 가봐라 라고 그냥 넌지시 던져본 거지. 이 친구를 완전히 못 믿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믿는 것도 아닌 상태였기 때문에. 왜냐면 같이 주행을 안 해봤기 때문에 별로 힘들어하지 않게 숨을 헐떡거리지 않으면서 삼십오로 가는 거야. 어, 그런 느낌 맞나요?
네, 정확합니다. 예.
<laughs> 얼마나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겠습니까? 자전거를 입문한 지 일 년도 안 된 친구가 갑자기 삼십오로 가라니까 되게 편안하게 삼십오로 <laughs> 자전거를 간 거죠. 그럼 뭐예요? 아까 저희가 앞에서 말을 했었던 사십으로 그냥 자출해요 라고 했던 게 진짜였던 겁니다. 약간 자뻑이 있나라고 생각했던 게 아니라 실제로 사십으로 회사를 출퇴근을 했던 거예요. 표고 무조건 사십 이상으로 달리는 초고수였던 겁니다. 자출할 때 사십으로 타요 이러길래 내가 사십요? 이렇게 했더니 이 친구가 저한테 했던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사십이 빠른 거예요? 사십이 빠른 건가?
아, 진짜 몰랐어요. <laughs>
사십이 빠른 건가?
아, 진짜 몰랐.
사십이 빠른 건가요? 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미쳤나 이런 생각을 좀 더 하긴 했었어요.
맞아요.
돌아올 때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돌아올 때 이제 떡볶이 먹고 고민하다가 갑자기 고속벙을 이제 하- 만들어준다고 하는 거예요.
네.
출발하는데 누가 봐도 왠지 평지 잘 탈 것 같은 덩치 크신 분이 앞에 이게 딱 서는 거예요.
음. 음.
누가 제가 이게 들은 게 있으니까 덩치 크고 막 그러면은 파워가 세서 평지는 잘 끈다고 그러길래 좀 긴장하면서 탔거든요.
음.
아, 그 형이 한 처음에 한 사십 초반으로 막 가더라고요. 계속.
자, 자, 여기서 하나 질문. 혼자 맨날 타다가 사십으로 갔는데 앞에 거의 백 킬로미터 육박하는 형이 사십으로 끌어줬을 때 뒤에서 피 빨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어. 아, 진짜 개꿀이에요. 와, 이거는 어, 막 그냥 가는 것 같았어요. 와, 너무 편하고 그냥 이십으로 가는 것 같은, 그냥 이십오, 삼십 정도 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내가 이십오로 가는 정도 힘으로 거의 사십 미터를 따라갈 수 있었다.
그냥 혼자 어, 네. 그죠. 등치도 크시니까 뭐 그냥 너무 편했어요.
음.
그러다가 좀 가다가 갑자기 로테를 이제 돌렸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번에 있었거든요. 두 번째.
아, 일 번이 덩치 큰 친구가 사십으로 끌어주, 좀 끌어주다가 진공 상태 느끼고 있는데 이제 로테를 돌렸네.
그때부터 음. 힘든지 몰랐는데 그냥 아무튼 로테 돌려서 저를 테스트 하나 막 그랬어요. 그래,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그 형보다 좀 빠른 한 일, 이 정도 올려가지고 제가 혼자서 끌 수 있는 한 사십이에서 한 사십오 정도로 그냥 무서우니까 뒤도 못 보고 그냥 쭉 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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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네.
정리 좀 할게요. 아까 했던 <laughs> 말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냥 제가 혼자서 계속 끌 수 있는, 그죠?
네, 그냥 쭉 밀 수 있는.
로테 안 줘도, 어,
네, 정, 거기, 거기 아라벨까지 혼자 끌 수 있는 정도니까 국회의사당에서 좀 전에 받았으니까 네, 한 그 정도는 혼자 끌 수 있으니까 뭐,
이십, 이십오, 이십 킬로미터. 여기 지금 제보자들 많이 오셨어요. 그때 제보에 의하면은 사십오로 계속 앞에서 끌어제끼기 시작했다.
뭐 더 세게 가면은 로테 받으면 더 세게도 가는데 혼자 끌 수 있는 정도니까 그냥 몇 퍼센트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혼자는 쭉 갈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어, 사십오로?
네, 그냥 아라벨에서 정서진까지 뭐 더 가면 힘들 수도 있겠죠. 정서진에서 아라벨, 아라벨에서 정서진.
어, 자, 그러면서 하나 또 질문하겠습니다. 삼십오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끌 수 있습니까?
아, 그 될 것 같아요. 왠지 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박 부산 갈 때 삼십에서 삼십오로 본인이 말선 쓰겠다고 지금 공, 공인한 거예요.
삼십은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음, 어.
공인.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공인해놨으니까 무박 부산 편하게 다녀오세요. 그렇게 그럼 첫 벙을 갖고 지금 수많은 제보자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섰는데 내가 선두 같은 느낌이었다. 일단 이 친구가 지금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몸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몸에 체지방이 거의 없고, 어, 몸이 굉장히 맨손 운동을 많이 했던 몸처럼 굉장히 단단한 몸을 갖고 있습니다. 몸에 체지방도 없고 식스팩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아, 식스팩도 있어요. 평상시에 항상 식스팩을 갖고 있는 이런 이상한 인간입니다. 또 되게 신기한 일 하나, 친구가 애가 셋입니다. 맞습니까? 세 명의 아빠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와, 박수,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 바로 이 애국자 아닙니까? 몇 살인가요?
팔십구 년생입니다.
팔십구 년생입니다.
<laughs>
팔십구 년생. 아, 저하고 열한 살 차이 나네요. 마라톤 기록이 있죠?
네, 뭐 마라톤 있죠.
음, 마라톤 기록 하나 얘기해 주세요.
두 시간 사십육 분, 두 시간 사십육 분이에요.
풀코스.
네, 풀코스.
풀코스를 두 시간 사십 분에 뛰는 인간의 <laughs> 어떻게 보면 우리 동호인의 벽을 약간 넘어 있는 상태의 클래스에 있는 친구였던 거죠. 근데 동호인 생활을 안 하다가 어떻게 저하고 만나서 영상을 찍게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동호회 처음에 왔는데 첫 벙에 이제 이렇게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었고, 자, 그러면 첫 벙이 끝났어요. 자기가 이제 끌었을 때 힘들었어요.
음.
갔다 왔다 했는데.
아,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아, 그러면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냥 딱 좋았었어요.
첫 벙을 갔다 오니까.
재밌구나, 그냥 재밌구나. 그 같이 이렇게 뭐 놀러 다니고 같이 타니까 재밌구나 했어요, 그냥. 아무 생각은 없었고, 그냥.
지금 이 친구는 동호회 <laughs> 처음 와가지고 삼십오로 끌었다가 돌아올 때 사십오로 끌어갖고 이제 동호회 있는 회원들 다 죽이고 다른 분들은 야 힘들었다, 운동 잘했다, 너무 힘들었어 막 이랬는데 이 친구는 어 재밌네? 어, 같이 놀러 다니는 느낌이네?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네, 맞아요. 아, <laughs> 그냥 행복,
<laughs> 왜 행복했어요? 응?
어, 너무 그냥 같이 탈 수 있다는 사람이 있어서 뭐 그냥 말선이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음.
뒤에 누가 있다는 게. <laughs>
아, 뒤에 누가 있다는 게, 뒤에 누가 있다는 게, 응.
네, 뒤에 누가 같이 동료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혼자 맨날 타다가
아, 동료가 있다는 게. 그럼 갔다 왔을 때 같은 조에서 탔던 그 이제 형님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얼굴이 엄청 빨개지셨더라고요. 뭐가 힘드셨나 봐요.
예, 예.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아, 그때도 잘 몰랐어요, 근데. 근데 내가 어느 정도 타는지 몰랐는데 지금은 조금 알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그럼 하, 또 하나 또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카테고리가 몇이죠?
어, 지금 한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 정도 될 거예요.
아, 여러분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 점 오라는 카테고리 영역은 노력으로도 갈 수는 있겠지만 노력과 재능과 뭐 타고난 수많은 것들이 됐을 때 이제 갈 수 있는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본인이 그렇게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노력했던 게 뭐가 있을까요?
꾸준한 유산소 운동 아니겠습니까? 그냥 마라톤도 하고 뭐 맨몸 운동도 하고 그냥.
음. 음. 이 친구와 같이 자전거 탔던, 자, 나오세요. 뭐 삼 점 오 정도 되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땐. 어, 근데 여기 지금 <laughs> 이 친구는 삼, 사 점 칠인 거죠. 말, 말도 안 되는 영역을 서로 갖고 있는 건데 삼 점 오도 동호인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이 친구도 싸드에서 꽤 잘 타는 편인데, 자, 이 친구를 처음 같이 탔을 때의 상황을 얘기해 보세요.
어, 그때 처음에 이제 소문으로만 들었죠. 이제 형님들이 같이 탔는데, 어, 만만치가 않더라.
음. 음.
엄청 세더라. 아, 이 형들이 또 약을 파나 보다. 못 따라갔다는 게 솔직히 좀 말이 이해를 못 했었죠. 처음에.
처음 만났을 때 그 약간 과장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했어.
네.
그래서 탔어. 타니까
사십으로 끌고 로테 돌리고 나서 한 번이 살짝 못 붙어가지고 제가 붙여가느라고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 붙겠더라고요. 속도가 사십일, 사십 왔다 갔다 했는데 못 붙었습니다.
사십이를 못 붙었어. 그때 이제 노태 받았던 우리 저 피해자한테 한마디 하라고.
아, 죄송해요. 전 그냥 가던 대로 갔을 뿐인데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뭐 다 사십으로 끄시길래 저는 그냥 그대로만 갔을 뿐이에요, 그냥.
아, 앞에 사십으로 끌길래 사십으로만 간 거다.
음.
네, 뭐 애초에 떨구려면 뭐 다 떨궜겠죠. 뭐 오십으로 가고 육십으로 갈 수도 있지.
평지 최고 속도 몇까지 가봤어요?
차도 그냥 평지 가면 한 육십일, 이 정도까지도 가요.
와, 육십일 평지를 영 퍼센트에서.
완전 그냥 영 퍼센트.
아, 여기서 또 하나 질문할게요. 동호회 처음인가요?
아, 네, 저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
그러면 런닝 동호회는?
아, 러닝 동호회도 안 했어요. 혼자 뛰는데 그냥 와, 사람들이 그냥 와, 잘한다 이런 소리만 들었지.
실제적인 이런 취미를 같이 하는 동호회는 처음이야.
네, 그냥 혼자만.
이제 자전거 동호회를 운영을 하다 보면 자전거에 타고나신 분들도 있고, 거기에 이제 노력까지 더해지면 이제 금, 금상첨화처럼 정말 잘 타신 분도 있고, 정말 이제 자전거가 좋아가지고 정말 뭐 슈퍼랜도너 할 때 뭐 일만 몇천 킬로를 하-, 일 년에 타면서 직장생활 유튜브 하면서 그렇게 몸을 갈아 넣어서 탔는데 해봐야 나의 한계는 삼 점 오 이상 올라가기 너무 힘들더라. 어, 이렇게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의 기준은 다를 수 있고요. 당연히 이 친구도 타고난 것도 있지만 그만큼 본인이 유산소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였어요. 그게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 본인이 얼마나 많은 이런 노력을 하고 있을까라는 마음이 보입니다. 그러면 처음 이제 동호회 들어왔을 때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 음,
그냥 같이 가는 게 좋았어요. 그냥 새로운 곳 매번 가고 자전거 좋아하는 형들이랑 그냥 이야기하고 밥 먹고 그냥 리커버리 겸 그냥 운동도 하고
음, 음, 음. 그러면 솔로 하시는 분들한테 동호회를 추천하고 싶어요?
한 번쯤은 가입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제가 뭐 올해를 못 봤지만 아이 세 명의 아빠인데도 그만큼의 기량을 유지를 한다는 게 솔직히 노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거기에 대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고, 어쨌건 이제 싸대 거의 막내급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우리 싸대에 계신 많은 회원분들 기량도 좀 올려주고 같이 안전하게 타면서 좋은 추억 많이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싸대에서 자전거를 좀 타시는 분들이 다 명제 타도를 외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생각엔 쉽게는 안 될 거예요.
본인이 타고난 신체적인 능력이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저는 엄청 노력해요.
본인이 하는 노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요. 마지막으로.
전 진짜 운동에 미친 사람이라고 와이프가 맨날 그래요.
어?
그냥 집에 있어 설거지도 막 열심히 해요. 그냥 막 스쿼트 같은 거 계속 하면서 막 스- 설거지하고 그냥 청소도 막 다리에 힘주면서 막 스쿼트 막 청소하고 그러고 막 모든 게 그냥 운동이에요. 그냥.
그 집에서 설거지를 할 때도 스쿼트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고, 청소기 밀 때도 다리에 힘을 줘서 런지해서 청소기를 민다고.
네. 네, 그렇게 밀고 애기들 한 명씩 줄 세운 다음에 목에 태운 다음에 스쿼트하고 뭐 매번 일상이에요.
아, 매일.
네, 매일 거의.
아, 뭐 식단은?
식단은 근데 아무거나 먹어요. 막 배고플 때 그냥 초밥 백 접시도 먹고 그래요. 네, 트로트하고.
그러면 언제 쉬는데?
비 오는 날도 안 쉬긴 해요. 근데 아파트 계속 뛰어다니니까 옥상 막 일 층부터 막 두 칸씩 막 뛰어다니고. 네, 두 칸씩 무한반복. 한 칸씩 뛰면 별로 안 힘드니까 두 개, 두 개, 두 계단씩 막 다다다다.
아, 대단하네. 그리고 지금 말한 것처럼 노력이 없이는 이 기량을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대단하다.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드론 라이더랑 같은 조에 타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으로?
그냥 끝내버리고 싶지만 한 번쯤은. <laughs> 맨날 그럴 순 없으니까.
형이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 그런 날은 네 평생 없다.
그런 날은 네 평생 없다.